자, 먼저 꿀피부 슬리핑 팩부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건가요, 이거?
자, 이 꿀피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면 단지처럼 생기셨을 거예요. 그죠? 보이시나요?
네, 이거 꿀단지
그쵸. 꿀단지처럼 생기셨는데 지금 요즘 꿀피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대세죠, 대세.
그쵸. 그래서 꿀피부를 만들어주는 슬리핑, 주무실 때 바르시는 팩인데요. 이 팩 같은 경우에는 일반 꿀팩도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그냥 꿀이 아니고 마누카 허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누카 허니는요, 말 그대로 허니 꿀이긴 꿀인데 마누카라고 하는 게 바로 뉴질랜드에 있는 마누카 꽃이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고영양의 꿀을 가지고 만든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보시면 더 중요한 게, 자, 따라해 보실까요?
네.
네, 해볼까요?
자, 시중에 있는 꿀팩들은 슬리핑팩 바르고 자는 팩 굉장히 많은데 그냥 바르시면 젤 타입으로 녹는 게 끝이에요. 근데 저희 제품은요, 손을 탁 대시고요, 아래 위로 지금 느껴지시나요?
오.
자, 찰진 꿀감 느껴지시죠? 마누카 허니가 20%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식물성 허니가 20% 들어가 있는 진짜 리얼 꿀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찰진 느낌을 그대로 피부에 전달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쵸.
야, 이거 놀이도 가능합니다.
어떤 놀이가 가능할까요?
네, 요런 놀이 가능하죠? 어디,
이러지 마세요. 메이크업 정성스럽겠어요.
이거 진짜 날아가네. 오, 이거 풀놀이 가능합니다.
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오, 날아가네.
네네. 근데 지금 끈적일 것 같다고 올라오셨는데 저희가 그냥 폴리머로 이렇게 만들어서 끈적이실 수 있는데요. 마누카허니 20%이기 때문에 싹 펴바르시고 나서 흡수가 되고 나면 정말 완전 대박 안 끈적여져요. 그쵸?
그리고 이거 제가 지금 향을 맡아보니까 이 제품이 좋은 게 진짜 꿀을 바르면
우와.
그쵸?
사실 너무 달고 찐득찐득하고 그래서 바르고 잔다고 만약에 생각을 하면 정말 좀 기분이 약간 불쾌하고 왠지 날파리가 내 얼굴에 날아다닐 것 같고 그런데 향이 굉장히 향긋해요.
그쵸. 이거 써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는데요. 흡수가 되고 나면, 제가 물론 약간 닦아내긴 했지만 흡수가 되고 나면 아까 느끼셨던 끈적임은 전혀 남지가 않습니다.
수분감이 더 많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예, 그렇습니다.
아니, 저는 사실 남자라서 이게 끈적이는 게 좋은지 아닌지 전 몰라요, 일단. 근데 제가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끈적이는 거에 대한 얘기했죠. 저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일부러 한 장 끊어서 보세요. 만약에 이게 끈적거리면 얘가 붙을 거 아니에요. 지금 보세요.
그쵸.
자, 안 붙어요. 진짜, 이거 보세요, 이거.
그쵸.
아니, 나 지금 진짜 혼자 깜짝 놀라가지고, 아까, 자, 다시. 지금 바른 지 1분도 안 됐잖아요. 자, 이거 발라서 이렇게 하니까 끈적끈적하는 느낌 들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싹 바르니까, 어머, 나 손.
수분 타입으로 확 변하는 거죠.
손 호강한다, 호강.
어머!
그쵸.
어머!
근데 이게 지금 손으로 느끼셨을 때 이만큼 좋다라는 얘기는 피부에 바르시고 주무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하시면 꿀피부 됩니다.
아니, 안 붙어. 야.
이거 얼굴뿐만 아니라 여름에 팔 뒤꿈치나 발 뒤꿈치 각질 많이 생기고 그렇잖아요.
역시 뷰티 파워 블로거입니다.
그런 데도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야, 그럼 이게, 근데 문제는, 어쨌건 이게 슬리핑팩이기 때문에 어쨌건 이게 바르고 나서 흡수되면 세수를 다 하고 자야 되잖아요, 이거.
그쵸. 아니죠. 그대로 주무시면 되죠.
아니죠.
왜요?
Go home. 집에서 그냥 go bed 주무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팩, 저도 어제 팩을 하고 왔거든요, 방송 딱 전에.
하신 거 맞죠?
네, 한 거예요.
확실히
여러분들이 자꾸 착각을 하시는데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나오는 겁니다.
관리하는 남자.
관리하는 남자.
네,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어우,
제가 말씀드린 저는 비오템 풀 라이너. 안티에이징 남색 그거. 네.
홀리카 쓰시면 바뀌실 거예요.
아, 진짜요?
그럼요.
근데, 아, 이거보다 더 바뀌다고요?
그럼요.
아니, 힘들 텐데?
아니에요.
바뀌기만 하죠.
가능합니다.
더 나아지는 게 아니라.
아, 홀리카홀리카 화장품은 성형수술과 동급이군요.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너무 신기하다.
그렇죠.
근데 제가 솔직히 이 걱정도 했어요. 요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끈적이니까 이걸 만약에 바르고 지금 바로 자야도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딱 바르고 나서 자다가 사람들이 이런 잠버릇이 있어요?
네네.
시신처럼 누워자나요?
그죠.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옆으로 굴르기도 하고 이불을 덮기도 하고 베개를 막 문지르기도 하는데 이건 그럴 염려가 없겠네요.
그쵸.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게 거짓말인 것 같으시지만 참 만져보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흡수가 되게 빨라. 이거 또 없어.
제 손을. 굉장히 보들보들하고요. 이게 지금 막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주무시는 동안 내가 잠자는 사이에 내 피부는 재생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마술처럼 꿀피부가 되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슬리핑팩이라는 거 많이 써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슬리핑팩이 여성의 이 미모에 주는 어떤 영향이 어떤 것들인가요?
사실은 많은 여성분들이 메이크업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고 메이크업 베이스 좋은 거, 아이섀도우 좋은 거 많이 찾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화장 전에 내 피부 타입이에요. 피부가 촉촉하고 피부가 깨끗한 상태면 화장도 그날 정말 잘 받는데 슬리핑팩이 그런 역할을 잠자기 전에 내가 조금만 투자해서 이거 바르고 자면 그 다음날 다른 얼굴을 만날 수 있어요.
그렇죠.
다른 얼굴, 또 다른 나.
정확하시네요.
또 다른.
그렇죠. 내 안에 숨어있던 나의 피부를 다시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근데 저 진짜 궁금한 이게 정말 진짜 제가 똥개 올라서 그런데요.
괜찮아요.
이거 약간 먹어보는 건 인체에 아무런 영향이 없나요?
해가 있을 거예요.
아, 이건 있어요?
그게 아니고요. 아무리 저희가 식물성 성분이 40% 들어갔다고 해도 화장품이라고 하는 거는 이걸 보관해 줄 수 있는 아주 약간 드셔보실래요?
아주 약간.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매장에 와서 제가 지금 냄새를 맡는데 진짜 침이 고여요.
그쵸? 저희가 지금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네. 너무 좋은데,
고객님들이 물어보셨어요. 어떤 건지.
와, 장난 아니야.
너무 그쵸?
얘도 좋아요.
지금 여기 붉은색이 아세로라. 지금 마누카허니 20%와 아세로라 20%가 들어가서 피부에 생기를 같이 줄 수 있는 꿀팩 피부고요.
아, 예전에 아세로라가 말이죠.
그쵸?
껌이 여자분들한테 진짜 잘 팔렸죠. 그 이유를 아시나요?
그쵸? 비타민C?
맞나요?
이거 너가 발라봐, 이거.
네. 그리고 노란색 보이시죠? 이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마누카허니 20%에 카놀라라고 해서 이런 유채꽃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얘는 brightening. 피부가 하얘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쓰시면 하얀 꿀피부로, 그쵸?
아, 이거 컬러별로 나름 기능이 다르군요.
다 다른 거예요.
얘는.
자, 얘는요, 보시면 약간 진짜 꿀의 형태처럼 약간 갈색빛이 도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누카허니 20%에 블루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 블루베리 좋아해요.
그쵸. 그래서 항산화, 노화 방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 타입에 따라서 어떤 꿀피부를 만들고 싶냐.
나 필요하다.
나는 맑은 꿀피부를 만들고 싶다. 생기 있게 만들고 싶다. 탄력 있게 만들고 싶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 제품 그냥 봤을 때는 좀 싫었거든요.
네.
왠지 찐득찐득할 것 같고.
그치, 꿀이라는 느낌이.
나도. 대박이다, 이거. 와, 진짜.
근데 정말 의외의 제품입니다. 이거 블로그 설탕씨가 제 이름 걸고 정말 이거 사셔도 후회하지 않을 제품.
자, 지금 그럼 이 슬리핑 팩은 말씀 그대로 그냥 바르면 된다.
그쵸. 주무시기 전에 바로 그냥 주무시면 되고요.
네.
나는 지성이에요, 여드름이 많아요 하는 고객님들은 주무셔도 상관이 없지만 찝찝하다, 싫다라고 하시면 그냥 TV 함부로 1시간 정도 바르시고 나서 가볍게 물세안만 하고 다시 스킨로션 바르시고 주무시면 돼요.
네. 이거 남자가 발라도.
너무 좋죠. 남자들도 관리해야죠, 이제.
오케이, thank you very.
네.
요거 세 개는 내가 가져가야지.
팁 하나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집에 퇴근하고 오거나 일 끝나고 와서 컴퓨터 살짝 할 때 하기 전에 세안 다 하고 나서 컴퓨터 하면서 1시간 정도 얼굴에 바른 상태에서 컴퓨터 하고 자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게 하시면 난 바빠서 뭐 바를 시간 없어, 나 바빠서 이런 다 핑계예요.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쵸.
오케이. 요거는 중요한 건 남자분도 쓸 수 있다는 게 중요하니까 저처럼 귀찮아하시는 분들 바르고 자면 되는 거니까 이거 꼭 한번.
그쵸. 너무 좋죠.
네.
각질 피실 때 저녁에 해보시면 다음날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아무튼 이거 진짜 어쨌건 신기하다. 어쨌건 완전 신기해.
여자의 속눈썹에 마법을 건다. 360도 매직볼 마술봉 마스카라 홀리카홀리카.